안녕하세요, 쎄바스챤입니다. 오늘은 그만하려고 했는데 <laughs> 고니 형님이 추가 신청곡을 두 곡을 훅 던지셔가지고 그 중에 한 곡은 잘 모르겠고 이질인지 뭔지는 그나마 알만한 유심초의 사랑이여를 한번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보 보시면 여기 사랑이여 위에 고음불가 카포 5프렛 돼 있죠. 이걸 그냥 불러보니까 도대체 부를 수가 없더라고요. 한 옥타브를 낮춰서 한번 보면 별, 별, 별처럼 아름다운 사랑이여, 꿈처럼 행복했던 사랑이여. 벌써 힘들어져. <laughs> 머물고 간 사랑처럼 이렇게 벌써 힘든데 후렴 가면 아주 저는 목에 핏줄이 잔뜩 쓸 것 같습니다. <laughs> 불가하고 그렇다고 한 옥타브를 원래대로 낮춰 부르려잖아요. 고음 불가로. 그렇게 하면 너무 낮아가지고 별 인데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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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처럼 아름다운 사랑이여 똑같나? 별, 별, 별처럼 아름다운 사랑이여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분들이 이리 생긴 카포를 많이 쓰길래 이거 뭔가 싶어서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 올림피아에서 나온 5,000원짜리입니다. 단돈 5,000원짜리 클래식 기타용 거예요. 이런 거 하나씩 구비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메이커마다 비싼 건 몇만 원씩 하는데요. 이렇게 해보니까 저도 이게 처음 써봅니다. 클래식 기타 진경 이런 거 쓸 일이 없죠. 도대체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5프렛에다가 해놓고 하니까 원래대로 제가 한 옥타브를 낮춰서 부르니까 괜찮더라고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전주부터 한번 보실게요. 시간 참 빨리 가요. 벌써 2분 지났네. 한 말 한 것도 없는데. 자, 걔 이름 적어놨어요. 저기 요 시, 도샵 시, 미, 파샵 미 여기 돼 있죠. 그거 찾아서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5프렛에 카포를 끼웠으니까 여기가 미, 원래 저 1프렛에서 하는 것처럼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똑같아요. 근데 좀 헷갈리죠. 자, 여기 그대로 누르면 됩니다. 대신에 도샵, 레샵, 파샵, 솔샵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시, 도, 시, 둘, 셋, 미, 파, 미, 둘, 셋, 시, 도, 시, 둘, 셋, 시, 레, 도, 도, 시, 시, 랄라, 파, 미.
자, 이렇게 됩니다. 완전 초보가 하긴 좀 어려운 곡이니까 일단 중급 초보가 하신다고 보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찾아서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 번만. 시, 도, 시, 둘, 셋, 미, 파, 미, 둘, 셋, 시, 도, 시, 둘, 셋, 시, 레, 도, 도, 시, 시, 라, 라, 파, 미. 별처. 이 코드 잡으면 됩니다. 잡고 아르페지오로 먼저 할게요. 아르페지오 이 곡 또한 슬로우 락이죠. 난 아직 모르잖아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사랑이여 다 같은 슬로우 락입니다. P I M A M I, P I M A M I. 오늘 하루 종일 했었죠. 가보겠습니다. 원래 음인 별, 별, 별처럼 아름다운 이렇게 되는데 한 옥타브 낮추면 별처럼 아름다운, 아주 편안합니다. 그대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별처럼 아름다운 사랑이여 꿈처럼 꿈처럼 행복했던 사랑이여 머물고 간 바람처럼 기약 없이 멀어져간 내 사랑아. 자, 이렇게 되죠. 2절 들어갑니다. 자, 근음은 6, 2코드, 이 코드는 다 6번 줄 치면 되고 B7, A는 5번 줄 치면 되죠. 왜 그런지 알죠? 자, 2절. 한 송이 꽃으로 피어나라 맞네. 6, 3, 2, 1. 지지 않는 사랑의 꽃으로 다시 한번 내 가슴에 돌아오라 사랑이여 내 사랑아. 자, 이 코드와 E7이 되죠. 아르페지오를 6, 3, 2, 1, 2, 3 하면 2든 2 7이든 똑같아. 6, 4번 줄 안 건드리니까. 굳이 하려면 6, 4, 3, 2, 3, 4 이렇게 쳐야 돼요. 사랑아. 7 코드 느낌이 나죠. 그죠? 어려우면 그냥 이 코드로 쭉 가셔도 됩니다. 사랑아. 아, 이러죠. 아, A7. 그냥 네 박을 한번 긁고 노래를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일단 하나, 둘, 셋, 넷.
사랑은 타버린 불꽃. 셋, 아, 둘, 셋. 사랑은 한 줄기 바람인 것을. 아, 셋, 넷. 까맣게 잊으려 해도. 둘, 셋. 왜 나는, 갑자기 이상해졌네. 왜 나는 했는데 코드가 안 맞나? 왜 나는 너를 잊지 못하나. 이렇게 잘 모르겠으면 음을 짚어서 쳐보면 정확한 음치 탈출할 수 있어요. 왜 나, 왜 나, 전체가 높으니까 그런가 봐요. 왜 나는 너를 잊지 못하나 오 내 사랑 하고 DS 만나서 후렴구를 한 번 더 하고 와가지고 그 마디 사격 표시해서 여기 사격 표시해서 점프해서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거죠. 사랑은 타버린 불꽃 이렇게 쭉 했다 치고 뭐 여기 와가지고 왜 나는 너를 또 틀리네. 왜 나는 너를 잊지 못. 자, 여기서 못하나를 여기 잊지 않고 밑에 줄로 내려놓는 거예요. 밑에서 두 번째 줄. 못하나 오 내 사랑, 오 내 사랑 영원토록 못 잊어, 못 잊어. 대략 이렇게 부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strum 연구만 좀 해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원래 strum 표시되면 자, 여기가 이렇게 됩니다. 뭐 A7에서 보면 자, 저음 한번 궁 따라 닷 따 따 이제 둔 따라 닷 닷 따 따 이렇게 돼요. 궁 따라 다 닷 따 따 궁 따라 다 닷 따 따 이렇게 됩니다. 악센트가 궁 따라 다 닷, 이게 두 박자예요. 닷 따 다, 이게 반복이니까 짝수박, 두 박, 네 박에서 악센트 강조를 주는 거고요. 따라다 닷 따 따. 그리고 이렇게 하고 노래를 부르면 되는데 참 노래가 안 되더라고요.
사랑은 다 이게 <laughs> 꼬여요 이게. 그래서 이 정도가 저는 최선인 것 같아요. <laughs> 쿵짜 잡자 쿵짜 잡자 이렇게 했습니다. 아, 사랑은 타버린 불꽃, 아, 사랑은 한 줄기 바람인 것을, 아, 까맣게 잊으려 해. 노래하고 스트로크가 꼬여요. 그래서 노래를 저는 이제 맞추고 싶어서 일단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뭐 그냥 뭐죠? 아르페지오로 가셔도 되고요. 아르페지오 좀 세게 치면 되겠죠? 아, 사랑은 타버린 불꽃, 아, 사랑은 한 줄기 바람인 것을, 아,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제가 가만히 이렇게, 저도 통기타는 초보거든요. 그냥 클래식을 좀 오래 쳤다가 코드를 좀 짚을 줄 안다 이것뿐이지, 노래를 불러보긴 오래 들어서 시작한 거니까요. 여러분과 같이 초보입니다. 고음불가에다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통기타는 그냥 반주인 거죠. 그냥 한번 치고도 strum이나 아르페지오를 하다가 노래에 방해되면 차라리 과감하게 빼는 게 좋다고 봐요. 초보에서 시작할 때는. 그래서 저는 노래 부르는 게 좋기 때문에, 아, 사랑은 타버린 불꽃, 노래 목소리로 다 커버가 돼요. <laughs> 야매 같죠? 불꽃, 아, 사람 목소리만큼 좋은 악기는 없어요. 사랑은 한 줄기 바람. 근데 목소리도 목소리 나름이죠. 바람인 것을, 아, 이렇게 하고 천천히 하시고, 노래가 된다, 익숙해진다 그러면 아르페지오도 하시고, strum도 조금씩 비트를 조금 쪼개가지고 하시다가 원래대로 쿵짜까짜짜짜짜 쿵짜까짜 짜짜짜 쿵짜까짜 따따따 이걸 연습을 하시고 점점 업그레이드를 해가시면 이 노래도 충분히 18번 곡으로 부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약하자면 카포, 오늘 카포 때문에 사실은 이 강의를 하게 된 거였는데, 카포 하나씩 싼 걸로 하시든, 통기타용, 저는 이 클래식 기타용입니다. 클래식 기타용은 여기 이렇게 이 부분이 좀 평평하고 좀 더 길고요. 통기타용은 여기가 조금 곡선이 져 있어요. 통기타가 이렇게 지판이 곡선이 돼 있거든요. 그걸 하나 좋은 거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다들 카이저인가? 뭐 그런 걸 많이 사는 것 같아요. 한 2, 3만원 하더라고요. 하나 사셔가지고, 특히 고운불가팀 고니 형님, 그리고 까칠이 형님, 그리고 새로 <laughs> 영입되신 박영민 형님인가, 광주 사시는 <laughs> 고운불가팀은 꼭 카포를 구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